안녕하세요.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저는 막둥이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현재 막둥이 영상 조회수 1위는 백신 접종 증명서 발급받는 법입니다. 이것에 발맞춰서 오늘 영상은 부스터샷 3차 예방접종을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병원에서 좀 지켜보니까 예약을 안 하고 오시는 분들은 그냥 무기한 기다리시기도 하시고 본인이 맞아야 되는 백신 종류가 아닌 잔여 백신으로 접종하는 경우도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전에 예약해서 시간도 절약하고 본인이 맞아야 되는 백신과 같은 종류도 맞고 이런 장점을 모두 누리시길 바랍니다. 바로 우리 3차 예방접종 부스터샷 예약하는 방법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고고싱! 자, 우리 네이버로 들어가서 네이버 클릭. 여기 검색창에 누리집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누리집으로 검색을 하고 밑에 있는 돋보기 눌러주셔도 되고 이렇게 바로 이동이라고 또 뜹니다. 요 바로 이동에 있는 요 주소를 바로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병관리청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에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서 요 3차 부스터샷에 본인이 해당하시는 걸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1, 2, 3번 중에서 본인이 해당하시는 경우에는 요 부스터샷을 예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3차 접종 예약을 하는 법을 알아볼게요. 밑으로 쭉쭉쭉쭉 내리세요. 내리시고 여기 접종자 본인 또는 대리인임을 확인합니다에 체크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체크하시고 확인, 체크 확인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본인 인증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오고요. 밑으로 쭉 내렸더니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데 저는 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본인이 이런 인증서를 이미 사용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인증서를 사용하지 않은 분은 그냥 휴대폰 인증을 하시는 것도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네이버, 카카오, 패스, 금융인증서를 사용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쓰시면 되고요. 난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휴대폰 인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휴대폰 인증으로 해볼게요. 휴대폰 인증 체크하시고 본인 인증 바로 가기.
자, 하시면 우리 항상 하던 것처럼 내 정보를 넣고 요 인증 요청을 누르면 됩니다. 자, 본인 정보를 입력을 해볼게요. 이름, 여기 내국인, 생년월일, 성별, 휴대폰 번호 다 쓰신 다음에 전체 동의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 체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증 요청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인증 요청을 눌렀더니 인증번호를 쓰세요 라고 나옵니다. 인증번호가 문자로 왔을 거예요. 문자로 온 거 보고 쓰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문자로 어떻게 갈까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죠? 뒤로 가게 하면 지금 이거 <laughs> 지금까지 한 거 다 날라가요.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 여기 밑에 가운데 버튼 있죠? 핸드폰 가운데 버튼. 요걸 누르시고 문자 클릭하세요. 문자 클릭하시면 방금 인증번호가 이렇게 왔네요. 저는 419801 여섯 자리 기억하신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있죠? 삼지창처럼 세 개 있는 거. 이거 클릭해 주시면 다시 이렇게 네이버로 우리 아까 했던 화면으로 갈 수 있어요. 요거를 다시 그냥 클릭하시면 이렇게 왔죠? 여기서 아까 기억했던 번호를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인증을 하는 단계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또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봤습니다. 아까 저인 걸 다 증명을 했는데 보니까 다시 대상자를 확인하라고 나오죠. 이거는 꼭 본인이 아니어도 부모님 거나 이렇게 대리 신청할 수 있도록 아까 저희가 동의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내 거면 본인 예약해서 자기 정보를 넣으시면 되고, 혹시 뭐 부모님이나 뭐 다른 분 거 대리해 주시는 경우에는 대리 예약을 클릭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본인 예약이니까 본인에다가 제 정보를 적을게요. 자, 이렇게 정보를 쓰고 확인을 눌렀더니 뭐 이 경우에는 이제 모더나 백신 대상자입니다 하고 우리 예약은 최초 접종이 아니라 추가 접종 모더나입니다. 이런 기본 정보가 나옵니다. 이걸 확인하시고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고 알림 선택을 누르면 되는데요. 알림 선택은 이제 뭐 어디서 맞습니다, 뭘 주의하세요 이런 알림이 오는 거고, 뭐 문자 메시지나 카톡 등 본인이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카톡으로 해볼게요. 정보를 입력하고 다음으로를 눌러보겠습니다. 다음으로를 누르면 이제 의료기관을 찾아야 돼요. 언제 어디서 맞겠느냐를 선택하는 거고, 의료기관 찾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의료기관 찾기를 눌러보면 일단 날짜를 먼저 선택을 해요. 언제 맞을지. 날짜를 편하신 날로 저는 일단 임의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어디서 맞겠다라는 지역을 선택하면 되고, 제가 아무거나 일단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떤 병원에서 맞을 수 있는지 병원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예약 불가한 거는 이렇게 예약 불가하다고 나와요. 이거는 제가 선택한 날짜에 예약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인이 갈 수 있는 근처에 있는 의료기관을 선택을 하면 거기서도 맞을 수 있는 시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10시 이렇게 선택을 하면 현재 10명 중에서 몇 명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걸 보시고 본인이 원하시는 시간대까지 선택을 하시고 밑에 있는 선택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요게 한 번 더 나옵니다. 언제 어떤 병원에서 맞겠습니다 라고 나온 거예요. 여기를 선택한 후에 예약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예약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예약하겠느냐 한 번 더 물어보고 여기서 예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3차 부스터샷 예방접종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하시다가 막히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꼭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차 부스터샷 접종도 잘 맞으시고 우리 모두 정말 마스크 벗고 건강하게 만날 수 있는 그날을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저는 막둥이였습니다. 또 만나요.